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오케어티비입니다. 최근 경기도 거주 인구가 천사백만 원을 넘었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대도시로 몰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은 대도시에 거주하는 오십 대 가장의 평균 자산 및 투자 성향을 준비했습니다. 시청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대도시에 거주하는 오십 대 가장의 자산 얼마나 될까요? 최근에는 아파트 가격이 주춤하고 있지만 대도시 아파트 가격은 지난 몇 년간 꾸준히 상승해 제법 많은 자산이 있을 것이라 추정됩니다. 대한민국은 전체 자산 중 부동산이 차지하는 자산 비중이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여기서 대도시는 서울, 경기 포함 오 대 광역시에 거주하고 있는 오십 대 세대주를 대상으로 확인한 금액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십이 년 공시가격이 십칠 퍼센트 정도 조정되었으니 이십이 년은 대략 오억 육천만 원 정도로 추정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가구당 우리나라 오십 대 평균 순자산은 사억 육천육백만 원이었습니다. 즉, 부채는 이억 이천만 원 정도 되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그렇다면 보유 자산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부동산의 대출 금액은 얼마 정도일까요? 대출 평균 금액은 팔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총자산 육억 팔천만 원 중 부동산 비중이 칠십 퍼센트이면 사억 팔천만 원이고 이 중에 주택 비중은 육십오 퍼센트인 사억 사천만 원입니다. 금융자산 중 예적금 저축성 보험이 칠천만 원이고 사적연금이 오천이백만 원입니다. 여기서 사적연금 내역 중 부부의 퇴직연금과 개인연금이 포함된 금액입니다. 그렇다면 매월 백만 원 이상의 월 현금 흐름이 필요하다면 금융자산이 최소 삼억 정도는 있어야 하는데 실제 금융자산 삼억 이상 보유자는 전체 가구의 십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열 가구 중 칠 점 오 가구는 아직 갚아야 하는 대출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목할 만한 사실 중 하나는 대도시 오십 대 중 자기 집을 보유하지 않은 사람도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보유한 아파트 가격의 급등에서 자산이 증가한 사람도 있지만 일부는 상승장에서 상대적 박탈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오십 대 가구들은 코로나 이후 대출 규모가 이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는데요. 증가 사유의 칠십 퍼센트가 코로나로 생계비를 충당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대출 사유 중 금융투자나 부동산 매입 자금을 위한 목적은 각각 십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정부가 부동산 가격을 잡기 위해 읽으면서 대출을 조였던 것은 어떻게 보면 대출이 꼭 필요한 서민들에게는 생계형 자금을 받을 수 없게 됐으니 어쩔 수 없이 금리가 높은 제이 금융권으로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던 것이죠. 오십 대 중에 자산 보유 규모가 제일 높은 세대인데 이들의 투자 성향 어떨까요? 대도시 가구주의 경우 전체의 칠십 퍼센트가 금융투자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금융투자는 예금을 제외한 주식, 펀드 등의 상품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상당히 높은 비율입니다. 그리고 금융투자를 하는 이유는 첫 번째가 노후 준비, 두 번째가 자녀 관련 양육자금 마련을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향후 투자를 더 확대할 계획이 있냐는 물음에 삼십 퍼센트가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또 투자를 시작한 지 일 년이 안 되었다는 사람이 열 명 중 한 명밖에 되지 않아 대부분 오랜 기간 투자를 해왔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또 금융투자를 확대하겠다는 이유는 투자를 하지 않으면 목돈 마련이 어렵다고 생각했고 주식을 하지 않으면 나만 뒤처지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불안감이 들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현재의 수입만으로는 노후에 필요한 목돈 마련이 어렵다 판단한 것입니다. 오십 대이지만 투자 성향이 예금과 같은 보수적인 성향보다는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비율이 좀 더 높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식의 경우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직접 투자는 더욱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투자도 때에 따라 방향이 달라져야 합니다. 이공삼공 세대에는 자산을 형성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좀 더 공격적으로 투자해야 할 시기입니다. 반면 사십 대 자산 포트폴리오를 완성하고 오십 대에는 자산을 보수적으로 전환 운영하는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만 육십오 세부터 국민연금이 지급되기 때문에 십오 년의 공백 기간 동안 회사 또는 사업소득을 통해 지속적으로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미래를 위한 준비를 꾸준히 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상품으로 비과세 혜택이 큰 아이알피나 개인연금 대비도 본격적으로 해야 할 시기입니다. 부동산의 경우 입지 가치가 뛰어나고 일자리가 늘어 인구가 지속적으로 유입되는 가치 있는 부동산 위주로 취득 및 운용해야 합니다. 월세 수익형보다는 향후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는 부동산을 고르는 안목을 키워야 합니다. 그래야 향후 해당 자산이 상승할 경우 시세 차익을 낼 수 있고 주택연금 가입을 통해 연금 전환하여 현금 흐름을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본인의 투자 성향에 따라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 자산을 증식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줄 요약입니다. 대도시에 거주하는 오십 대 가장의 평균 자산은 육억 팔천만 원입니다. 또한 순자산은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또한 열 가구 중 일곱 가구가 금융투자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금융투자는 예금을 제외한 주식, 펀드 등의 투자입니다. 오십 대는 자산을 보수적으로 전환 운영하는 시기로 은퇴를 앞두고 미래를 대비하는 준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성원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행복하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